이제는 내가 없고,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아멘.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주님이 나의 아버지 되십니다.
주님은 나의 아버지, 내 상한 영혼 만지시고, 주님은 나의 하늘 아버지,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리.
이제는 내가 없고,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아멘. 나의 삶 가운데 나는 점점 지워져가고 오직 주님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내가 없고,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주님은 나의 아버지, 내 상한 영혼 만지시고, 주님은 나의 하늘 아버지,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리.
이제는 내가 주님과 함께,
이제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었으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님이 사신 것이라.
이제는 내가,
이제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었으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님이 사신 것이라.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없고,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아멘. 저희 마음속에 거룩함이라는 단어가 늘 있습니다. 구별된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구별된 것이 무엇일까 많이 생각해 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뭔가 조금 남들보다 착하게 살고, 남들보다 조금 정직하게 살고, 남들보다 조금 올바르게 사는 것이 과연 구별됐다고 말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 안에 계시는 주님으로 가득 찬 그 삶, 나의 삶은 온전히 내려놓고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나를 대신하여 살아가는 그 삶, 그것이 거룩한 것이 아닐까? 구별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 주님께서 지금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이렇게 부르시면서 우리 같이 더 낮은 곳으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계신 더 낮은 곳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아멘. 주님이 함께 계시는 그곳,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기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네, 우리 이 시간에는 낮은 곳으로 가면서 고난을 헤쳐나갈 건데요. <laughs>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기쁜 마음으로 박수 치시면서 주님이 주신 힘 가지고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다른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난 속에도 우린 다른 길을 걷네. 나의 하나님, 광야 속에도 우린 그 고백이 있네. 크신 나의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세상 품으며 기도 시작할 때라. 우리는 전하리 세상 향하여 그 이름 주 예수 요동하지 않고 우리는 들려 있어리. 주님만 바라네 예수를 품고서 세상의 빛으로 살리. 주 함께 하시네 고난을 헤치고 우리는 힘껏 나가리. 아멘. 주 인도하시네 그 역사하심을 결단코 끊어지지 않네. 주 이름 찬양해. 아멘. 눈물 흘려도 절대 포기 못할 이름.
눈물 흘려도 절대 포기 못할 이름, 나의 하나님, 시간 속에서 우릴 빚어가는 그님, 크신 나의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세상 품으며 기도 시작할 때라. 우리는 전하리 세상 향하여 그 이름 주 예수 요동하지 않고 우리는 들려 있으리. 아멘. 주님만 바라네 예수를 품고서 세상의 빛으로 살리. 주 함께 하시네 고난을 헤치고 우리는 힘껏 나가리. 주 인도하시네 그 역사하심을 결단코 끊어지지 않네. 요동하지 않고
우리는 들려 있어리.
주님만 바라네
예수를 품고서 세상의 빛으로 살리.
주 함께 하시네
고난을 헤치고 나가리. 주 인도하시네. 그 역사하심을 결단코 끊어지지 않네. 요동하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우리는 흔히 서리. 아멘. 주님만 바라네. 예수를 품고서 세상을 빛으로 살리. 아멘. 주 함께 하시네. 고난을 헤치고 나가리. 주 인도하시네. 그 역사하심을 결단코 끊어지지 않네. 아멘. 주 이름 찬양해. 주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아멘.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아멘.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주님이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아멘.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아멘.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아멘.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을 등지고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우리 결코 뒤돌아서지 않을 것입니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우리를 이해 못해도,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우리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비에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아멘. 아멘. 어떤 고난이 와도 주님 앞에서 돌아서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약속이 때때로 아득하게만 느껴질 때가 있지만 주님은 늘 우리의 곁에 계시고 이 싸움은 반드시 끝이 납니다. 우리 그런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모두 다 맡겨드리면서 기꺼이 주님께 나의 마음을 내어드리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꺼이 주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약속이 아득하여도 나의 자리를 힘써 지키리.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그 길 기꺼이 나 걷게 하소서. 주의 계획을 성실하시니 나의 고백을 온전케 하네. 주의 나라가 세워짐을 바라며 모든 것 기꺼이 주께 드리네.
아멘.
내 강하시는 주님, 힘겹게 비워낸 바램들 다 내려놓고 주의 위로 전하며 그 신실하심 바라보리.
아멘.
주가 많은 자들이 주님의 일하신 비추는 그 통로되어 주의 나라 위하여 내 소망 넘어 주께 이루소서.
주의 계획을 성실하십니다.
주의 계획을 성실하시니 나의 고백을 온전케 하네. 주의 나라 세워짐을 바라며 모든 것 기꺼이 주께 드리네.
아멘. 내 맘 아시는 주님,
내 맘 아시는 주님, 힘겹게 비워낸 바램들 다 내려놓고 주의 위로 전하며 그 신실하신 바라보리.
아멘.
주만 아는 자들이 주님의 일하신 비추는 그 통로되어 주의 나라 위하여 내 소망 넘어 주께 이루소서.
내 맘을 아시는 주님,
내 맘 아시는 주님, 비워낸 바람들 다 내려놓고 주의 위로 전하며 그 신실하신 바라보리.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주만 아는 자들이
아멘.
주님의 일하신 비추는 그 통로되어 주의 나라 위하여 내 소망 넘어 주 뜻 이루소서.
우리 지금껏 우리의 마음을 다해 드렸던 고백을 가지고 아버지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시간 속에서 나를 빚어가시는 주님, 주님의 손에 나를 맡겨드리오니 주님의 마음대로 우리 나를 빚어가시옵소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뜻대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주님의 나라의 한 조각 작은 퍼즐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내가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나의 마음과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결단을 담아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